자, 지금부터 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막에 도움을 주실 분들, 호명하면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존 싱글러브 네 분, 윤종진 본부 차관, 임호영 재단 회장, 또 참전용사 로버트 유진 젠킨슨 강호필 일군단장, 정순조 전 합창위장께서 나오시고요. 또 데인 웨버, 어, 최태원 SK 회장, 커티스 스카파로티 전우회 회장 이건수 명예 이사장 윌라드 볼레슨 미팔군 사령관 해리 플랭클린 앵 예비어 미육군 대령께서도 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Distinguished guests, we will now commence the unveiling. As we are calling out the names of our guests, please stand where you are supposed to be standing for the unveiling. 네, 자 모두 어, 위치해 주셨나요? 자 모두 다 나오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줄을 당겨서 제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자의 구호에 맞춰서 하나 둘셋 하면 줄을 힘차게 당겨주시겠는데요. 이 남자 사회자가 원투쓰리를 외쳐 줄 겁니다. 여기에 맞춰서 힘차게 줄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Now that it seems that all our guests are in the right spots, we will now pull the ropes to unveil the monument. At the count of three from the moderator, let us pull the ropes. So one. 1, 2, 3, unveil! 네, 감겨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주 멋진 추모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추모비를 둘러보시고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 So, please take a close look at the monument as you go back to your seats 네, 정말 아름답고 의미 있는 추모비가 세워졌습니다. 네, 자연과도 너무 조화를 잘 이루어서 보기가 참 좋은데요. 싱글러브 장군과 웨버 대령의 추모비는 단순한 조형물 건립이 아니라 한미 양국 국민들에게 좋은 교육의 장이 될것 같습니다. 이 모니터링은 정말 훌륭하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The two monuments erected will continue to remind both the Koreans and the American people. Also, we don't want to forget to mention how well it harmonizes with the nature. 네, 유족분들 정말 가슴이 따뜻해지고 훈훈해지고 기쁘실 것 같네요. I